다음 날 저는 다카르에서 약 삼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한 호수를 찾았습니다. 하얀 거품이 눈처럼 쌓여있고 붉은색 물빛이 신비함을 더하는 곳, 바로 장미호수입니다.
이곳은 Lac Rose라는 붉은 호수가 있는 소금 호수인데요. 이쪽은 붉은색이지만 이쪽은 온통 하얀색. 풀밭 위에 아주 거품이, 소금 거품이 하얗게 이제 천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장밋빛깔 호숫물 때문에 자연이 일으킨 기적이라 불리는 곳인데요. 붉은색과 흰 거품이 대조를 이루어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더 놀라운 건 바다도 아닌 호수에 소금이 가득하다는 것이죠.
C'est bon, bonjour.
Oh, ça va?
Ça va bien.
Comment t'appelles?
마침 주민 한 분을 만났습니다.
오, heavy. 오, 꽤 무거워요. Ça va bien?
Ça va?
Ça va, ça va.
Toi, t'es gentil.
Say hello, say hello, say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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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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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hree meters. One, yeah, one half met water, one half met salt.
three meter.
그야말로 물반 소금반이라는 건데요. 실제로 호숫가에는 물에서 건져 올린 소금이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야, 이건 아마 수천 년을 먹어도 될 만한 소금이, 어휴, 이곳에 지금 다 쌓여 있습니다. 돌소금도 아니고요. 호수에서 직접 퍼올린
가까이 들여다봐도 순수한 소금 맞습니다.
세네갈산 소금입니다. 아, 결정체들이 아주 그 신비한 모습으로 이거 하나 보십시오. 이야, 마치 다이아몬드 같이.
그런데 이 소금은 어떻게 건져 올리는 걸까요? 멀리 배 한 척이 소금을 싣고 돌아옵니다. 배 안에 수북히 소금이 쌓여 있는데요. 여기 주민들은 매일 호수로 나가 소금을 캔다고 합니다. 호숫물이 분홍빛을 띠는 것도 염분을 좋아하는 미생물이 서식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도 여기 주민을 도와 소금을 수확하러 나섰습니다.
으쌰! 아유, 같이 갈 친구가요, 제가. 어이샤 했더니 같이 따라하면서 열심히 오네요. 아, 어휴, 거기 와. 수심도 지금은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가 전체가 한 삼 미터 되는데 소금이 일 점 오 미터, 물이, 호수물이 일 점 오 미터.
소금을 캐기 위해선 물속에 들어가야 합니다.
주인이, 우와, 이분이 지금 옷을 벗었는데요. 이, 이 붉은 소금 옷을 지금 뛰어든답니다.
호수로 들어가 소금을 캐는 건 주로 남자들이 합니다.
수영은 기본이지만 못해도 걱정은 없습니다. 염도가 높아 몸이 물 위에 뜨니까요. 드디어 소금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삽으로 호수바닥을 긁어 소금을 모읍니다.
자, 여기서 소금을 좀 퍼가지고요, 한국으로 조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파이팅, 아쿠바!
Oui.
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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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앉아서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웃으면서 보고 있지만 이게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은데. 자, 이제 소금 모은 거 한번 퍼올려 보겠습니다.
Après.
앞으로! 이야, 오.
바구니를 물속에 넣고 삽질을 몇 번 하니 소금 한 바구니가 올라옵니다.
와, 엄청 무거울 텐데 이게. 으쌰! 이야. 첫 바구니가 올라왔습니다. Lac Rose에서의 첫 소금 바구니. 아, 근데 이 향기는 별로 좋지 않고요. 쾌쾌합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그 결정체들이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아, 여기 아, 역시 소금이네요. 짭짤합니다. 하나, 둘.
이렇게 건져 올린 소금 한 바구니가 우리 돈으로 만 원.
잘했어요. 어우, 한 이십 킬로그램 되는 소금을 또 한 삽 퍼올렸습니다. 세 번째 바구니 올라왔습니다. 예. 오케이.
소금이 무한정 쌓여있는 장미호수는 세네갈 사람들에게 자연이 거저주는 선물과 같습니다.
올라와, 올라와, 빨리 올라와. 그렇지. 이야. 몸도 좋다. 오케이. 수고했어요. 아이고.
Metti boobu ba léegi saa boo xëyee chaque jour day metti ci ñun, xam nga booy liggéey sa yaram bi day metti, day am góom, xam nga da ngay <laughs> da ngay diw quartier ci yaram bi, xam nga nga diw quartier.
남자들이 소금을 캐서 돌아오면 배에서 옮기는 건 여자들의 몫입니다. 수확한 소금은 정제해 수출하는데요. 유럽에서 인기가 좋다고 하네요.
Maa la jàpp.
일을 마치고 난 뒤 호숫가에 둘러앉아 차 한 잔의 여유를 누려봅니다.
Soo paree kay suñ la joxee di nga am, suñ ko paree kay suñ ko génnee di nga am.
Nañ la fay cinquante mille.
Ah, xamoo sa numéro yow. Dafa daje na numéro da cee
I'm sorry. 그래도 잘생겼네. 야, you handsome man.
Oui, vrai.
Yeah, very good. Yeah.
Ok.
Good luck.
Nice door naa ko métti na ah métti na de.
Okay.
Ci li muy wicc na.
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이제 오케이, bye bye.
Yeah, good, good, good.
언제나 그렇지만 유쾌한 만남이 있어 여행은 행복합니다.